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또 주일에 같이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또 특별히 아, 요즘에는 날씨가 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거리를 걸어다니면은 벚꽃 핀 거 보셨습니까? 벚꽃이 피기 시작했는데 너무 아, 하나님 만드신 또 다른 계절을 감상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환영 시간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어, 농협 신우회에서 지금 우리 정창주 집사님 부부가 함께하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아, 지난주에 이어서 어, 빛나게 사는 삶, 빛나게 사는 삶 두 번째 시간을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빛나게 사는 삶 두 번째 시간인데 어, 제가 같이 말씀 같이 나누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창세기 우리 일 장, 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어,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앞에 있는데 같이 한번 어, 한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빛을 낮이라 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루가 지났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그 작품이나 아니면 어떠한 그 만들어진 것을 볼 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그것을 만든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작품을 보면은 그 작가에 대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사람이 만든 것보다 하나님이 만든 자연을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보다는 하나님이 만든 것들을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신 것이 무엇인지, 제일 먼저 창조한 것이 무엇인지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은 맨 처음 빛을 창조했을까요? 왜요? 왜 그 많은 것 가운데 하필 하나님은 빛을 맨 처음 창조하신 걸까요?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예, 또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그 많은 것 가운데 하필 빛을 창조하셨을까?
왜? 뭐 여러분이 하나님이 아닌 다음에 알 수가 없겠죠. 그죠? 하지만 이 빛이라는 걸 보면은요, 빛이라는 에너지가 없으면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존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물리학적으로도 빛이라는 것은 우주의 모든 만물을 작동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빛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이 빛이라는 것이 있어야지 비로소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을 사람들은 발견해내고 있어요. 하나님이 먼저 창조한 것이 빛이라는 것을 볼 때에 성경에서 빛이라는 주제를 다룰 때에는 또 우리가 그 의미를 알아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 빛이 창조된 이유는 성경 말씀에 있듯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빛이 창조된 이유는 어둡기 때문이에요. 어둡기 때문에. 이 어둠은 감추는 속성이 있습니다. 어둠은 숨기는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은 정확한 것을 알 수가 없게 해요. 그래서 어둠 속에 있을 때는요, 진짜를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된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밤중에 불을 끄고 있으면 여러분이 누가 어떤 모습인지 알 수가 없는 것처럼 그와 같습니다. 여러분 이 어둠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어둠을 삽으로 퍼내면 없어질까요? 어둠 속에서 여러분이 어둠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 없어지지 않으면은 내가 너를 없애버릴 거야, 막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협박을 하면은 없어질까요? 어둠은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어둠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빛으로 없앨 수가 있는 겁니다. 빛이 비치는 순간 어둠은 금방 사라집니다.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어둠은 빛이 어둠 속에 존재할 때 그 어떤 것도 저항할 수 없는 그런 대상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팔 절 말씀을 아, 읽어보겠습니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누굴 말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을 말할 때 참 빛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하나님을 빛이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빛이고 하나님을 빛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우리들에 대해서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우리들 또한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존재냐면은 빛이기 때문에 산 위에 있는 마을은 모든 사람이 다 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며 또 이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다 내려놓지 않냐고 등경 위에다 놓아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성경은 우리의 정체성을 빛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빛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이 환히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가 빛이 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우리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빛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지지난주에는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고 했습니까? 소금이라고 했어요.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이죠? 짠맛이에요. 짠맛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빛이 빛으로서 역할을 다하려면은 무엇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까요? 빛이 빛으로서 역할을 하려면은 빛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근데 성경은 우리가 빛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 눈은 몸의 등불이다. 시작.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네 온몸이 밝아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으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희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은 온전히 밝을 것이다. 내 몸은, 내 눈은 몸의 등불이다. 쭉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이야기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빛이 어두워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금이 짠맛을 잃을 수 없는 그런 성질이지만 그 맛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처럼 빛이지만 우리의 빛 또한 어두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빛나는 삶을 빛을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같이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눈을 잘 관리하자입니다. 눈을 잘 관리하자. 마태복음 육, 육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빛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여러분, 눈은 몸의 등불이래요. 여러분, 눈이 몸의 등불이래요. 여러분은 매일 두 개씩 등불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죠? 등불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앞을 밝혀주잖아요. 눈이 그 기능을 못하면 앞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래요. 눈을 감아요. 등불이 없어요. 어두워지는 겁니다.
눈을 통해서 몸이 갈 길을 찾고 행동을 결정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눈이 몸의 등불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눈이라는 것이 등불의 역할을 하지만 눈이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마음과 연결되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주님의 말씀은 시작. 그쵸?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다시 한번 보면은요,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성경 한번 찾아볼게요. 백십구 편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 절. 매번 앞에 띄워놓으니까 여러분들 성경 안 찾으실지 모르겠어요. 백십구 편 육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백십구 편 육 절. 백십구 편 육 절. 내가 주님의 모든 계명을 낱낱이 마음에 새기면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을 낱낱이 마음에 새긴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마음에 새긴다. 여러분, 이 말의 다른 의미는 뭐냐면 내가 당신의 모든 계명을 내 눈에 고정시키면 이라는 원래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성경은요, 이 눈이라는 것을 마음과 같은 의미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기에 단지 눈은 보여지는 것, 내가 볼 수 있는 그 기능을 넘어서 내 마음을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마음에 새긴다라는 것은 내 눈에 고정시킨다라는 의미예요. 그러기에 내 마음에, 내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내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또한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에서 보고 싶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눈 감아버리죠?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마음에서. 어떻게 합니까? 찾아가서도 보는 거예요. 돈을 들여서도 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눈이라는 것과 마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깊은 연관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마음에 영향을 주고 마음에 있는 것은 눈으로 찾아보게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올바른 시각을 가지고 올바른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들은 올바른 목적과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방향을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요. 하지만 이 눈의 초점이 흐려지면 우리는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삶 전체가 어둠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어둠이라는 건요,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 눈은 몸의 등불이라는 얘기는 이 눈과 마음을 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눈은요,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탄도 그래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눈으로 공격해요. 보여지는 것들로요. 여러분, 사탄이 이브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예요. 그 나무의 열매가 어떻게 보였다고요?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슬기롭게 보였고 탐욕, 탐스럽게 만들었다고 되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들은 마음에 또 다른 욕심이라는 걸 만들어냅니다. 눈에 보여준, 사탄이 보여주는 것을 따라갔을 때에 결국 그들이 했던 행동은 무엇인지 빛이신 하나님을 피해서 어둠 속으로 숨는 행동을 하게 되었어요. 그게 그들이 했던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할 것들은 그런 거죠. 오늘 내 눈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내가 보는 것은 결국 믿음과 연관이 된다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합니까? 믿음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은 결국에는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눈을 고정시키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문제나 상황입니까? 아니면은 여러분 자신입니까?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고 있잖아요. 목사로서 가장 도전이 되는 때가 언제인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사로서 가장 도전이 될 때가 언제일 것 같은지. 잘 모르시겠죠? 목사를 안 해봤으니까. 설교할 때? 맞아요. 목사로서 가장 도전이 되는 때가 언제냐면요, 내가 설교한 대로 살아야 할 때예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목사로서 일을 하고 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돌아보니까 가장 도전이 되는 시간이 그때예요. 내가 설교한 대로 살아내야 되는 시간. 하나님이 그 시간을 꼭 만들어 주세요. 저한테 꼭 보내세요. 그 시간이 저한테는 굉장히 도전이 돼요. 최근 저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사실 매일매일이 새롭게 다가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특별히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떤 기분인지 아십니까?
기분이 광야에 있는 기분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곳. 광야에 나와 있는 느낌. 쉬울까요? 쉽지 않아요. 많은 생각과 많은 사람들과 지나간 일들이 하루에도 몇 차례씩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면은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그래 고스란히 되갚아 주겠어 라는 마음이 들고, 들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그러다가 저에게 그때마다 제가 하는 질문이 있어요. 김호야, 하나님을 믿고 있니? 진짜 믿고 있니? 그 시간이 되면 저한테 오는 질문은 꼭 그거예요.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나? 하나님 믿는다는 게 뭘까요? 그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감정을 보게 돼요. 내 자신을 보게 돼요. 내 상황을 보게 되고 주변에 있는 문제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감정에 빠지게 돼요. 자기 연민에 빠지기도 하고 슬픈 감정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저한테 떠오르는 건 뭐냐면요. 아, 내가 설교한 대로 살아야지. 내가 다시 하나님을 봐야지. 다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지? 지난 일 동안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지? 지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오셨지? 그런 걸 생각하면은요, 모든 문제나 상황이 없어져 버려요. 사라져 버려요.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저한테 이슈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보는 관점이 달라지면 마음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눈이 내 마음의 등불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빛나게 사는 삶을 살고 싶다. 결국 그 싸움은 내가 어디에 내 눈을, 내 시각을 고정시키느냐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다가 어느 걸 생각할지를 싸우는 것이 바로 그 빛나게 사는 삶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우리의 눈을 하나님에게 고정시키길 바랍니다. 우리 눈이 몸의 등불이라고, 내가 빛나는 존재가 되고 내가 계속 타야 되는데 그걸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한 가지 약속할 수 있어요. 우리는 빛나는 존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 빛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우리가 계속 빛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많이 먹어야 한다. 자, 다시 한번 아까 읽었던 구절 다시 한번 볼게요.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주님의 말씀, 말씀이 등불이래요. 말씀이 빛이래요. 성경은 말씀이 빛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빛이 우리에게서 계속 빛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에스겔 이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 이 장 이 절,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너 사람아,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을 들어라. 너는 저 반역하는 족속처럼 반역하지 말고 입을 벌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받아 먹어라. 에스겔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입을 벌려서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받아 먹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셔서 먹게 계실까요? 말씀이에요. 말씀을 받아 먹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말씀을 읽어라, 말씀을 봐라, 말씀을 실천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말씀을 들어라 말씀하지 않고 말씀을 받아 먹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약에서 예언자들은요 다 먹었어요. 그죠? 이사야도 먹었습니다. 요한도 먹었어요. 말씀을 먹는다고 표현합니다. 왜 말씀을 먹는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을까요? 예? 너무 맛있어서. <laughs> 여러분 말씀이 맛있어요? 때로는 맛 없을 때 있어요. 저는 그럴 때 있어요. 말씀 먹는데 너무 쓸 때가 있어요. 막 뱉고 싶을 때가 있어요. 어떤 건 달기도 합니다. 근데 말씀을 왜 먹으라고 했을까요? 소화돼서 삶으로 나타내라. 여러분 먹는 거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랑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좀 전까지는 잠잠하다가 먹는 거 얘기 나오니까 또 다른 <laughs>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여러분 인간은요 먹는 것에 의해 지배를 당합니다. 술을 먹으면 술의 지배를 당해요. 마약을 먹게 되면 마약의 지배를 당합니다. 사람들이 좋은 음식을 찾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농협에서도 되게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걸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먹는 것이 내 몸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좋은 것을 먹게 되면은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먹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은 뭔지, 그 말씀을 먹을 때에 그 말씀이 에스겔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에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통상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합니다. 저는 말씀은 영혼의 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한국인은 뭘로 산다고요? 밥심. 한국인은 <laughs> 밥심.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 하나, 밥이 뭐다? 밥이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약 한 사발 딱 있습니다. 우리가 싸우려면요, 먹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사탄하고 싸워야 되는데 뭘 먹고 싸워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말씀을 먹어야 돼요. 힘을 내려면 음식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사탄과 싸우려면 우리들에게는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먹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빛은요, 그냥 빛이 아니에요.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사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둠 속에서 빛이, 시작. 너무 아름다운 말씀 아닙니까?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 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둠을 이길 수 있는 거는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빛이기 때문에 어둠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빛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말씀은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에베소 육 장에 보면은 우리가 전신갑주가 나옵니다. 다른 거는 방어하고 나를 보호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뭔지 말씀이에요. 사탄과 싸워서 사탄을 무찌르고 싶다면 여러분 말씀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사탄의 유혹에 맞서서 사탄을 물러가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 말씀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많이 먹고 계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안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배고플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안 먹으면 세상이 우리 배를 채웁니다. 가만히 있어도 채워요. 되게 달콤해요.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매일 세상이 주는 인스턴트 음식을 먹을 겁니다. 달콤해 보이고 지혜로워 보이고 탐스러워 보인 오늘날의 선악과를 사탄이 계속 먹일 겁니다. 여러분, 그러게 말씀을 외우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외우세요. 그리고 여러분 걸로 만드세요. 완전히 소화시키세요. 그래서 그 말씀이 여러분을 지배하게끔, 여러분을 움직이게 한다면 여러분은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의 눈을 하나님에게 고정시킵시다.
하나님을 자꾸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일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제 주변에서 형제 자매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습 보면서요, 용기를 얻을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이 저 형제에게 저렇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 가정에 저렇게 하시는구나. 또 지난 시간 돌아보면은 하나님이 나한테 하신 일들 생각하면은요, 광야에 있는 시간이 하나님과 더불어 있는 시간이기에 하나님과 초점을 맞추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감사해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눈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새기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십시오. 그냥 맛보는 거 아니에요. 먹는 거는 씹어야 합니다. 삼켜야 합니다. 소화시켜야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냥 한번 일 분 동안 성경 하나 읽고 아, 먹었어. 인스턴트예요. 소화 안 됩니다. 배탈 납니다. 맛 없어요. 그러게 차분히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씹으세요. 소화시키세요. 그 여러분의 피가 되고 살이 되게 해보십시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여러분이 빛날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에 빛이 되어서 빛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보면서 와, 하나님이 하셨네? 요즘에 그런 기적이 참 많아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셨네? 라고 이야기 나올 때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시다. 이 말할 수 있는 삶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가려 먹지만 정작 영혼을 위해서는 무엇을 가려 먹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 눈을 고정시키고 말씀을 먹음으로 빛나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